코리안 헤리티지 애견 펫 주얼리 디자인을 했습니다. 여기 본 인 로얄 크라운 컬렉션은 금관 모티브를 활용해서 펜던트를 만들었고요. 이게 같은 금형이라도 정교하게 이제 커팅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섬세하게 나올 수가 없거든요. 저희가 이제 금관 모티브를 아르데코 스타일처럼 음각과 양각을 활용해서 만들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강아지 목걸이로 착용해도 견고할 수 있게끔 이 여밈 사이즈는 다 땜이 돼 있기 때문에 잘 떨어지지 않고 체인처럼 쉽게 끊어지지 않아요. 이 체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착용하실 때 whip chain이라 그래서 볏짚 모양 체인인데 굉장히 단단하고 견고하기 때문에 얇아도 착용하시기 편하고, 제일 좋은 건 이 슬랙 장식이 실리콘으로 안에 있어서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털찌거나 살찌거나 했었을 때 사이즈를 맞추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착용이 가능하시고, 이름, 연락처, 등록번호, 생일 혹은 문구 아니면 하트, 기호 이런 것들도 가능하시니까 이제 원하시는 내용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펜던트 사이즈가 지금 이 오브제가 굉장히 작거든요. 지금 이 사이즈가 30 목걸이 사이즈를 채웠는데 이 30 목걸이 사이즈를 채웠을 때 이 느낌 나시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게 사용이 가능하세요. 한국의 신라시대 이번에 APEC 행사 때 가장 극찬을 받았던 그 우리나라의 금관 모티브를 담은 목걸이이기 때문에 선물로도 너무 좋으시고, 한국의 전통을 담은 코리안 헤리티지 컬렉션으로 해서 스페셜 에디션이기 때문에 저희가 어디서도 보신 적 없는 디자인이실 거예요. 금관 모티브로 목걸이라든지 귀걸이 이렇게 브로치는 제작을 했지만 강아지 주얼리로 이렇게 만든 건 저희가 최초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금관 모티브로 유니크하게 우리 강아지 하네스에 달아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목걸이, 아니 우리 아이들 목걸이 하나 뭘 해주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 펜던트 굉장히 작아요. 가로 세로 사이즈에 썼을 때 저희 빌리언즈 사이즈보다 작기 때문에 여기에 딱 맞춰서 무겁지 않고요. 이게 한 6g 정도 되기 때문에 이 무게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견고하고 기본 사용하시는 것보다 가로 세로 했었을 때 26, 28 정도 나오기 때문에 여기 고리 장식까지 포함해서, 그래서 작은 사이즈지만 정말 너무 견고하고 고급스러워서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서 갖고 저희가 이번에 스페셜 에디션으로 처음 만들어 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응이 어떨지 매우 궁금해요. 지금 보시면 이제 빛에 따라서 반짝반짝임이 조금 다른데, 보시면 이 안에는 음각 부분에 샌딩 처리를 해놨고 안에 바깥에 양각 부분은 광이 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반짝거리고요. 착용하면 너무 예쁠 거예요. 보면 이거를 작은 사이즈를 한번 착용을 해볼까요? 저희가 총 체인 종류에 따라서 다르고, 그리고 컬러는 딱 골드에 금관이기 때문에 골드로만 했고, 이렇게 짜잔.
착용하면 이렇게 돼요. 예쁘죠? 엄청 고급지지 않나요? <laughs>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길 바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이 골든 샤인과 에메랄드 컬러 체인으로 두 종류 나오고 일반 체인으로 선택하시면 기본으로 가고요. 목걸이 사이즈는 주문 제작 가능하시니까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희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라든지 네이버 스마트톡톡으로 연락 주셔도 되고요. 지금 이 주문은 저희가 펜던트 현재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주문 가능하세요. 감사합니다.